안녕하세요, 앨리스입니다. 안녕. 안녕, 이 호선. 아, 시끄럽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광진구 구의동 구의역 앞에 나와 있어요. 이 구의역 앞은 이게 지상, 야, 지상철이다 보니까 조금 이쪽과 저쪽 동네가 굉장히 단절이 일으켜서 좀 어둡고, 아, 이게 좀 없었으면 하는 안타까움이 생겨요. 지상은 이 단점이 좀 이거죠. 지하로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주기적으로 지금 지하철 왔다 갔다 하는 걸 봐야 되는데, 어, 여기 일단 왜 나왔냐면 여기 앞에 보이시죠? 와, 벌써 많이 올라갔어. 벌써 엄청 많이 올라갔어요. 여기가 어디냐? 롯데캐슬이스트폴. 롯데캐슬이스트폴 내년 삼월 달에 입주 예정이에요. 천 세대가 넘어요. 천육십삼 세대. 꽤나 세대수가 큰데 최고 경쟁률이 엄청 높았어요. 육백육십팔 대 일이었나 봐요. 자, 어, 지나간다. 지나간다. 안녕. 근데 이제 이 전체 이렇게 저 넓게 넓게 여기가 구의 자양 재정비 촉진구역 안에 있는 이 아파트예요. 자양 일 구역으로, 여기는 원래 이제 공공택지로 아마 문정동으로 이사간, 문정동으로 이사를 간 서울 동부지방법원과 동부지방검찰청 자리에 롯데가 시행사로 앞에는 호텔, 그 다음에 상업시설, 세개동은 일반 아파트, 그 다음에 뒤쪽으로는 또 장기전세, 그렇게 해서 이제 개발을 해서 육백삼십일 세대 전부 다 일반 분양으로 이제 후분양으로 나왔어요. 어, 일단 조합원이 없는 아파트고 전부 다 이제 일반 분양으로 나왔고, 팔사 분양가가 어, 십삼억에서 십삼억 칠천, 지금 시세는 이십일억, 이십이억, 전세는 십억 정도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이 주변이 전부 다 개발하고 예정이에요. 이 구의역과 뺑 둘러 강변역까지, 여기가 지금 어떻게 보면 예전에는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숨은 진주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동네예요. 좀 고립이 돼 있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이 호선 지상철이 지나가고 강변북로가 지나가고 이 도로가 지나가면서 여기가 또 공공택지로 이루어져 있었다 보니, 그러니까 뭐 우체국, 우정국, 검찰청 이렇게 이제 다 공공택지지구였죠. 자양 오 재개발 지역도 원래는 이제 호반과 대우에서 사업 시행지로 지정이 돼 있었는데 둘이서 서로 돈 누가 내니 네가 내니 내가 내니 싸우면서 배가 산으로 가다가 드디어 진행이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자양 오 구역 재개발, 그다음 롯데캐슬이스트폴, 강변역 센트럴 아이파크, 그다음에 맨 밑에 쪽에 자양이동 모아타운까지 전부 다 개발이 된다면 어, 완전 이 아이는 구의역 초역세권에 걸어서 걸어서 구의역 일 층에서 걸어서 구의역으로 이동할 수 있고요. 여기 지금 학군이 되게 좋아요. 성동초등학교가 사립초등학교고 광진중학교, 그 다음에 서울 양남초등학교 걸어서 전부 다 도보권에 있고요. 길을 건너면 광양중학교 또 광양고등학교까지 초중고 다 도보권에 있습니다. 한강이 또 멀지 않고 지금 여기 동서울터미널, 동서울터미널에 지금 신세계에서 땅을 사서 여기 스타필드 들어온다고 하니까, 뭐 신세계 본사도 들어온다고 하니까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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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네모난 이 옛날에 흙속의 진주 같았던 이 조용한 이 동네가 지금 주거지로서와 상업지, 그 다음에 역세권, 그리고 한강까지 보이고 천지가 개벽하는 동네가 될 예정인 거죠. 와, 롯데캐슬이스트폴 지금 이 주변 가격 대비 지금 이십억이다? 그러면 정말 아직은, 아직은 오늘이 가장 싼 지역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. 어, 여기 주변에 와서 지금 쭉 이렇게 걸어보시면 전부 다, 전부 다 개발 예정지예요. 그래서 정말 저평가되는 지역 중에 하나이지 않나 생각이 돼서 오늘 여기 와봤습니다. 오늘은 제가 쭉 밑으로 다 돌아볼 거예요. 저 따라서 여기 광진구 지금 구의역부터 강변역 요 사이에 있는 진주들을 하나씩 캐내어 보겠습니다.